그냥 몇 개 그냥 살펴보면서 문장 구조도 좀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Paulaner 여러분 맥주 아세요? Paulaner? 네. Paulaner 모르세요?
네.
처음 보시는 분도 있고 독일을 대표하는 맥주죠, 그죠? 네, Paulaner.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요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bigger the choice, the harder.
The bigger the choice, the harder to choice.
The choice, the hard to choice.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어, 선택 선택이 더 커질수록 더 결정하기가 어렵다. 뭐 그렇게 얘기한 건데 아마 맥주 좀 큰 bottle을 bottle을 뭐 가져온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What's your favorite Paulaner 했고 뭐 밑에 댓글 달아라. 이거는 더비교급 때 나오는 내용이어서 그냥 한번 슬쩍 읽어보려고 어, 캡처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넘어가시고 네. 여러분 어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네.
One.
네. 그냥 one 한마디로 정리하셨네요. One. 네. 그래서 이겼었죠, 그죠? 네. 어, 요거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FIFA 월드컵에서 이렇게 어, 쓴 문장이 있었어요. 여기서는 여러분 보실 만한 게 어, 드라마, 네, at Education City Stadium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네. 혹시 여러분 이런 단어 들어보셨습니까? Dramatic.
Dramatic.
네. 이게 언제 쓰냐면은 이럴 때 많이 쓰죠, 여러분. 네. 어, Don't be so dramatic. 야, 오버 좀 하지 마. 그죠? 네. 아직 벌어지지도 않은 일인데 너무 그 설레발 치거나 그죠? 네. 그럴 때 아니면은 되게 그 뭐라고 할까? 뭐 작은 일인데 여러분이 큰 일처럼 받아들인다거나 뭐 그런 일 할 때 don't be so dramatic. 너무 이렇게 그 어, 뭐라고 하지?
So dramatic.
오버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내용이고요. 여러분 여기 뭐다? 페널티에서 승리했죠, 우리가 어제. 그러면은 우리 우리 이렇게 주어 we 넣어서 뭐- 말해 볼게요. 우리 이거는 과거로. 네. We won on penalty
One on
One on penalty.
against Saudi Arabia.
penalties.
네. At the Asian Cup twenty twenty-three.
The Asian Cup.
이렇게 얘기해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어제 있었던 일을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요것도 가져왔습니다. 네. 넘어가 볼게요. 네, 이 사람 누군지 아시죠, 여러분? 네.
엄청.
시찬이 형, 그죠? 네, 우리 시찬이 형이 나와줬습니다. 네. 너 이 남자 누군지 아니? 영어로 어떻게 하죠? 네.
Do you know who is
Do you know him?
Do you know who this guy is?
he is?
네, who he is 하거나 Do you know who this guy is 하시면 되겠지, 그죠? 네.
Do you know who this guy is?
넘어갈게요. 네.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거 여러분 간단한 문장. 네. How often should you wash your hair? 한번 읽어볼까요? 네.
How often should you wash your hair?
How often should you wash your hair?
Hair.
여러분 이런 거는 그 연음 처리를 해야 돼요. 연음 안 하고 그냥 should you 하면 안 되고 should you, should you, should you.
슈주. 그 미안하신 분들 있죠. 슈주, 슈주. Sorry, sorry, 그죠? 네. 그분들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How often do you think you should wash your hair? 얼마나 자주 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Every day.
One day.
Every day. 뭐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은 Is it healthy to wash your hair every day? 매일 머리 감는 거 건강한 일인 거니? 물어보겠죠. 간단한 예, 그 가주어 진주어 뭐 그런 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the answer isn't as simple as you may think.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 이걸 읽어볼까요, 진짜? 네. The answer.
The answer isn't as
The answer is
Isn't as simple as you may think.
simple as you may think.
이거는 이제 우리 또 간, 아 뭐야 as as 비교급 때 나올 만한 예문이죠, 그죠? 네. 이런 좋은 예문이 있어서 좀 가져봤고 health라는 여러분 계정도 건강 관련된 상식 같은 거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네. 관심 있는 분 읽어보시고 네.
음.
그다음에 또 할 만한 게 뭐가 있냐? 네. 네, 이런 거 여러분 또 제목 이렇게 많이 쓰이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제목 여기 헤드라인 읽어볼게요, 진짜. 네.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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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reasons why
reasons why
January and February
January and February are the
January and
the
best
February are the best
best.
months to look for a new job.
months to look for a new job.
네, 문장 뭐 엄청 어렵진 않죠, 그죠? 네. 이유, 다섯 가지 이유. 어떤 이유냐면 이 why 덩어리가 이, 이 why 덩어리가 얘를 아이고야. 그쵸? Why 덩어리가 얘를 꾸며주고 있죠, 그죠? 네. 꾸며주는 덩어리가 좀 길죠? 영어에선 덩어리가 길어지면 뒤로 보낸다라는 거죠. 그러면 look for, look for이 뭡니까, 여러분? 네. 찾는 거죠.
주시.
그러니까 찾는 건데 여러분 어디 시선을 두어 보는 건데 목적하는 바가 있어서 본다라고 해서 한국어로는 쉽게 찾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네. 뭐 그 정도 내용 볼 수 있었고요. 네. 뭐 일, 이월 달이 왜 그 이제 job seeker들한테 좋은 건지 말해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Forbes는 여러분 뭔지 아시죠? Forbes. 넘어갈게요. 네. 그다음에 이거는 무슨 뜻이죠? One in nine 무슨 뜻이죠? One in nine.
One in nine? I don't know.
One in nine이 뭐예요? One in nine? 아홉 명 중
한 다 없어서
오분의 일.
아홉 명 중 한 명 이런 뜻이죠. 그렇죠? 구분의 일 맞습니다.
아홉 명.
네.
음,
One in nine children has a disability after post-pandemic surge. 그죠? 네. Post-pandemic 이후에 어, 이 disability가 뭐죠? Disability.
장애.
네, 장애죠. 그죠? 네. 그런 내용에 대해서 나온 것도 있어서 한번 가져왔는데 일단 여러분이 숫자에 아직 약해요. 숫자. 여기도 보시면 one in nine 써 있죠. 그죠? 네. 그리고 여러분 재밌는 건 이 헤드라인은 이렇게 간단하게 써 있고 밑에 그 이 캡션 여기 자세하게 써 있으니까 이런 것도 궁금하시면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은 요거. 여러분 이거는 문장이거든요. 혹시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예요? 네.
H and M.
네, 이게 주어. 네, 이게 주어. 주어. 동사는 뭐죠, 동사?
Names.
Name.
Names, 그죠? 네, 이름을 뭐, 뭐 누구로 임명하다. 그죠? 누, 뭐뭐로 이름 짓다라고 할 때 name을 동사로 쓴단 말이죠. 그죠? 네. 아마 이러고 그 영어 경험 아직 없으신 분들은 name을 그냥 이름으로만 알고 있지만 누구로 이제 지명하다 아니면 뭐 누구를 누구로 이름을 짓다라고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새로운 씨이오를 지명했다라고 하면서 뭔가 좀 이전과 다른 움직임을 보였다는 거죠. 그죠? 네. 나와 있고 하나 더 볼게요. 밑에 여러분이 일상적으로 쓰는 건데 경험 없으신 분들은 깜짝 놀라요. 그죠? 자, 아래 문장에서 네. 이 문장에서는 아이고 뭐야. 죄송합니다. 네. 이 문장에서는 주어가 누구죠?
H and M.
음, 동사는 누구죠?
It surprised in
Surprised.
네, 얘가 동사죠.
Surprise.
그죠? 네. 그러면 이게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인 거예요. 그죠? 네. 주어, 동사, 목적. 이, 이 문장 길어 보이지만 사실 I love you랑 똑같은 거란 말이지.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동사가 어떻게 쓰이는지만 확 알아버리면 어, 태클하면 여러분 영어는 쉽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역시 요일 앞에는 뭐다? 전치사 on 나오고.
음,
그 다음에 요일은 여러분 항상 첫, 첫 번째 철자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네. 요게 여러분 말할 때는 상관없겠지만 쓸 때 이거 틀리면은 조금 아, 이런 거 틀리면 안 되는데 싶어요. 그죠? 네. 그런 부분이 있었고 씨이오는 여러분 강세 어디 있죠? 씨이오. 네.
어,
E O.
마지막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고 여러분 숫자를 읽어볼까요? 네. 만약 여러분이 호텔에 천삼십육 호에 있어. 나 천삼십육 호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죠? I'm in room
I'm in
one thousand three
One, two,
어허
six
room thirty oh one.
천삼십육.
thousand ten
그죠?
thirty-six.
thirty-six.
네, 반 나눠야지, 그죠? 여러분 호텔 이거 뭐 어디 어디 있다고 말도 못 하겠네, 그죠? 네, 좋습니다. 한번 해봤고 넘어가셔서 여러분 Socceroo 누구예요? Socceroos. <laughs> 그러면 캥거루예요, 캥거루. 호주 축구팀이에요. 호주 축구 대표팀. 네.
어,
음,
호주 축구 대표팀이 어디다? 한국과 만날 거다라는 거죠, 그죠?
soccer.
여기서 동사는 뭐예요? Face죠.
Face.
Will face, will face가 동사인데 어, will이 도와주는 친구니까 may는 얘죠, 그죠? 네, 이런 거고 어, in the 어, Asian Cup quarterfinals. Quarterfinals가 뭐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몇 강 진출했죠?
팔 강.
팔 강.
팔 강 여러분 quarterfinals, 그죠? 하시면 되고 그러면 사 강은 뭐죠? 사 강?
Forty four.
이거 뭐 이거 대화 안 되겠네 이거. Semifinals, 그죠? 네.
Semi-final.
세미가 여러분 거의 다 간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이게 여러분 그 호주 언론이어서 Ten News First가 호주 언론이어서 이렇게 Socceroos를 주어로 쓴 거죠. 만약에 이게 우리나라 언론이었으면 South Korea가 주어로 나왔겠지, 그죠? 네. 네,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그 어, 언어라는 거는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다릅니다. 네. 뭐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네, 이거 캡처한 거였고, 네. 음, 여러분 영어에서 어떤 방식 얘기할 때 by ing 쓰는 거 아세요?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죠? 네.
음, 음,
여러분이 건강한 어떤 그 장기, 내장 기관을 갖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You can start by doing this one thing every week.
음, 음,
매주 그걸 하나씩 어, 함으로써 이것들 하나씩 함으로써 여러분은 건강한 gut를 가질 수 있다.
음.
그런 말을 쓰신 겁니다. 여러분 이 여자분 누군지 아니? 영어로 어떻게 한다?
Do you know who she is?
Do you know who, who is she?
그렇죠. Do you know who she is?
Who she
Do you know who this woman is? 하시면 되겠죠. 그죠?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역시나 영어 문장 여러분 구동사가 빠질 수 없죠. 그죠? 네. Find out. 네. 이렇게 써 있죠. 그죠? We, we talk to experts to find out.
Find out.
알아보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어, 그 전문가들한테 말을 걸었었다라고 했던 부분이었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다음은 호주가 여러분 지금 엄청 덥다고 하죠. 그죠? 네. 여기도 읽어볼 만한 내용 있죠, 여러분. 네. 자, 이것도 사실 지지난달에 썼던 수동태. 맨날 나와, 맨날 나와. 네. 여러분 여기 어, be urged. 처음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뭔가 이렇게 주장하다, urge, 뭔가 강권하다 이럴 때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수많은 호주 사람들은 뭐예요?
권장당했다.
주장하는 중이다.
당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뭐를?
네.
To prepare
To prepare, 준비하라고. 뭘 준비해요?
준비하는 것.
아주 뜨거운
심한 온도.
또 심한 온도.
무더위.
temperature.
그리고 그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는 millions of Australians. 그죠? 네. 여러분 are 붙는 친구들 뒤에 뭐 붙인다?
음,
S 붙인다.
S.
음.
이거 그대로 나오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수동태의 형- 수동태 진행형까지 이것도 어, 지지난달에 했었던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재밌지 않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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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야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frappuccino. 그죠? 네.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이거? 네. Starbucks has a new
Starbucks has
Starbucks has a new pink
Starbucks has a new pink
new pink frappuccino
frappuccino for Valentine's
frappuccino for
for Valentine's
Day.
Valentine's Day.
Valentine's Day.
오늘 이후로 발렌타인데이는 없는 말이다. 뭐다? Valentine's Day. S 붙여야죠, 여러분.
Valentine's Day.
Valentine's
Day.
그 발렌타인데이 그만하죠. Valentine's Day라고 꼭 해보시고 아시겠죠? 네. 그런 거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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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은 그러니까 여러분 for는 또 뭐예요? 딱 들어맞게. 그죠? 네. 기념해서 약간 이렇게 의역이 될 수도 있겠지, 그죠? 네. 딱 그 시점에 딱 맞게, 상황에 맞게 한다. 어, 했고 여러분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알죠, 그죠? 네. 그죠?
네.
거기 for이랑 이 for랑 똑같은 거잖아요. 딱 들어맞게. 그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밑에 가면 또 재밌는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들. 네. 어, Starbucks is feeling pretty in pink 그렇게 나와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시작 언제 한대요? Beginning on January
On January thirty,
thirty,
Thirty.
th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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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rty.
thirty,
난리 났네요, 여러분. 네. thirtieth.
Thirty.
thirty,
thirty 하고 뒤에 th 살짝, 그죠? 네. 그게 여러분 삼십을 서른 번째라고 읽는 겁니다.
Period.
그죠? thirtieth 라고 하시면 됩니다.
thirty,
네. 아시겠죠? 그럼 사, 마흔 번째는 뭐예요? 마흔 번째.
Forty.
forty,
Forty-eight.
fortieth. 살짝 th 붙여주시면 돼요, 여러분. 네. th라고 발음하기도 하고 강세 안 줘서 th라고 하기도 합니다. 네, 읽는 거고 어, 스타벅스를 the coffee house chain이라고도 하는구나. 그죠? 네, 이런 것도 한번 얻어갈 수 있겠고. 네. 그 다음은 어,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가고 네. 여기 여기서 볼 만한 건 여러분 요거였죠. 삼 주 연속으로 뭐죠?
Three weeks in a row.
Three weeks in a row.
Three weeks in a row. 그럼 여러분 만약에 삼 일 연속으로
three
Three days in
Three
days in a row,
Days in a row.
days in a row.
three days in a row. 그러면 세 번 연속으로
Three times
a time.
Three times in a row.
in a row.
그렇게 하는 거죠.
times in a row.
그렇죠? 네. 그 다음에는 뭐예요? 지난달에 배웠던 강조 구문. 그죠? 네. All I can say is thank you.
음,
그죠? 네. 이런 거.
All I can say,
All I can say is thank you.
all I say is thank you.
All I can say is thank you. 그죠? 네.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감사하다는 말밖에 없어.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네. 여러분 그리고 어떤 영화가 넷플릭스에 있다. 그러면 여러분 in Netflix입니까? On Netflix입니까?
On Netflix.
On.
그렇죠.
On Netflix.
그죠? 그죠? 네, 여기 on Netflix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네, 보시면 되겠고. 네. 그다음에 넘어갈게요. 네. 여러분 한 이 분만 더 해도 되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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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 재미 여러분 재미 있어요? 아니면 그냥 네가 있으라고 하니까 있는 겁니까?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네. 잘하셨고, 네. 뭘, 뭘 잘했다, 그죠? 네, 내가 잘하는 거죠. 네. 그 engage. 어, 뭐야? <laughs> 네. 그렇게 즐거워요, 여러분? 네. Engaged 여러분 그 약혼하는 거죠, 그렇죠? 네. 얘도 뭐 결혼의 전 단계이기 때문에 married 짝꿍 누구다? to다. Engaged 짝꿍 to다라는 거죠.
Two.
서로 연결되는 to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연결되는 거. 네. 꼭 기억해 주시고 그들은 그들은 약혼했다. 영어로 어떻게 하죠? 그들은 약혼했다.
They married.
음,
아니, 약혼했다.
in
They are engaged.
They are engaged.
in a Egypt.
그렇죠. 네, 인 거죠. 네, 이런 거고. 그다음에 또 넘어가면 어, 여러분 이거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남자는 무릎을 꿇었다.
He
He, he는 나도 알겠어요. 네.
legs off.
Legs off. 네. 또 도전,
Off.
He was he was on his knees.
다른 도전. 네, 맞습니다. 그 상태만 말씀하실 거면은 he was on his 아이고, one knee. 그죠? 네, knee.
음.
이렇게 하고 만약에 여러분 뭐예요?
음.
그 무릎을 꿇는 행위를 했다 그러면 he got. 그죠? 여기 down, down 여기 있다. Down.
어.
근데 여기 여기서는 그냥 그냥 비동사만 할 거면 he was on his one knee 하면 되고 he got down on his one knee. 그죠? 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죠? 아니면 사실 앉는 거니까 he sat down on his one knee도 됩니다. 그죠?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On. 그리고 knee가 한쪽이라는 거. 여러분 실수로 he got down on his knees 그러면 <laughs> 프로포즈 하는데 무릎 꿇고 있어. 두, 그죠? 네. 벌 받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안 되겠다는 거죠. 단수 복수 이런 것도 한번 알려드려봤던 거고 넘어가시면 한번 해보자. 어떡하죠? 한번 해보자.
Let's get it.
Let's get it. 그죠? 네, 여러분 막 let's get it 하는 게 사실 let's get it이죠.
Let's get it.
그죠? 좀 재밌게 말씀하시는 거고. 여러분 처음으로 뭐예요? 처음으로.
For the first time.
For the first time.
The first time.
누가 막 at the first time 누가 그 누가 알려준 거예요? 그런 그런 거 알려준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그죠? 네. For the first time 맞는 겁니다. 네. 이런 부분이 있었고 넘어갑니다. 네. 이 분이 지났네. 네. 닥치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죠? 네.
Shut up.
Shut up. Shut up.
<laughs> 네. 아, 끝낼 때가 됐으니까 이거 딱 나왔네요. 그죠? 형님께서. 네. 이 데이비드 레터맨 혹시 누군지 아세요? 데이비드 레터맨?
Talk show M C.
성타.
네, 그렇죠. 토크쇼 호스트죠, 그죠? 세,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분이죠, 그죠? 네. 이분이 이제 이 둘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네. This is such a lovely thing. 야, 이렇게 사랑을 전파하고 좋은 게 어딨니? 뭐 이런 내용이 있었고, 이런 거 읽으시면서 여러분 뭡니까? Upset 다음에는 with도 오는구나. 그죠? 네. 어떤 사람을 하면은 upset at 쓰는데 upset with 어떤 내용에 대해서 with 얘기하는구나. 이런 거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네. 어, 이런 것도 좀 아시고. 그다음에 여기 또 구동사 또 나왔네. Show up. 그죠? 네. 여기선 닥치라고 shut up하고 여기선 또 나타나라고 show up 하고 있단 말이죠. 그죠? 네. 그런 부분이 있고. 네. 너 뭐가 문제니? 해볼게요. 그죠? 네.
What's wrong with you?
What's wrong with you?
What's wrong with you?
그렇지, 왜 그래? 하는 거죠. 그죠? 이것 딱 삼총사만 알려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네. 어, what's wrong? 여러분, 지금 이 입모양 뭐예요?
Wrong.
보이세요, 여러분?
Wrong.
What's wrong, wrong with you? 그죠? 네, 그런 나온 상황이었고.
What's wrong with you?
여러분, 영어에서 야, 뭐, 너 왜 그래 도대체? 그러니까 What's the problem with you? 그죠? 네.
What's the problem with you?
또 뭐 있어요? What's the matter with you? 뭐가 문제인데? 그죠? 할 때 다 전치사 뭐 나왔어요? With.
With.
네.
With.
그러면 어떤 문제를 소- 갖고 있는 그 어떤 대상이 나오기 때문에 확 가지고 있는 대상이 나오기 때문에 어, with로 말하는 게 맞다는 거죠. 이거 세 개 정도 알면 여러분 어디 가서 따진단 말이죠. 그죠? 네. What's wrong with the desk? 그죠? 네. 책상이 뭐가 문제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되셨죠? 그죠? 네.
네.
그럼 가고 싶은데 지금 못 가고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런 게 있어요. 네. 이게 되게 많은데 제가 다 볼 수는 없어가지고 일단 오늘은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제가 또 약속을 지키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네.
음.
여러분 지금 졸리죠?
<laughs>
네. 저도 얼른 어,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근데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가 잠깐 끊고 끊고 보면 끊어지.